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촬영하는 시각 유월 이일 공공 시 이십오 분 새벽입니다. 야밤에 진짜 수요일에 방송 원래 안 하는데 켜가지고 시청자분들이랑 함께 떠들다가 이렇게 마무리로 도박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항상 이 야심한 밤에 도박을 하면 은근히 성공하거나 즐겼다 되는 게 많더라고요. 승률이 좀 괜찮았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결과에서 이렇게 폭망을 했지만 이 기운을 그대로 이어받지 않기를 바라며 이번엔 얼마치? 이억 골드. 전재산은 사억 팔천이 있기는 한데 요중에서 이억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요즘에 골드 벌기 힘든데 그걸 다 써버리면 좀 그렇잖아요. 그리고 아바타 해체 엠블렘 합성도 너무 오래 하면 지겨울 수 있으니까. 오늘도 건전한 도박 방송이라고요? 어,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캠페인이에요. 일삼삼육 캠페인. <laughs> 그래도 성공해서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왜? 여태까지 날려먹은 게 있으니까. 양심이 있으면 도박에 양심 찾는 것도 좀 그렇죠. 자, 엠블렘이 현재 힘이 칠백 정도, 지능이 칠백오십 정도고, 뭐 야밤이라 시세 검색해도 근데 칠백 정도니까 뭐 이 정도 하겠네요. 그리고 지금 비싼 플래티넘이 많아졌습니다. 소마가 지금 속성의 속원 마스터리가 비싸져서 시세 검색하면 약 오천오백 정도인데 지금은 매물이 없어서 팔천에 누가 올리긴 했는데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 아니 이렇게 절대 안 될 겁니다. <laughs> 아씨, 시작부터 불길하게. 지금 인기 많은 아수라의 정신의 번쩍이나 마도의 퍼밀리어, 소울의 달의 커튼 뭐 이런 것도 비싸고, 여전히 사마치정이나 빈티지도 비싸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노려봅시다. 자, 그럼 도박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아바타 해체 일 차전 풀세트 아홉 개를 개봉해서 이렇게 아바타가 있는데 세 개 다 채워서 백이십 개 만들면 대태갑 끼면 <laughs> 누가 보면 진짜 대태갑 작업하는 줄 알겠네. 자, 그럼 준비하시고 일 차전 출발! 이렇게 어 잠깐만, 효과음이 없어. 아! 하나 날렸다. 효과음은 있어야 해체하는 맛이 나지, 안 그래요? 어? 다시 일 차 해체는 모르겠다. 뭐 좋은 거 떴겠지. 시작부터 불길하다. 그럼 준비하시고 이 차전 갑니다. 짠! 이렇게 좋은 거 떴겠죠. 힘과 지능이 화려한도 이렇게 비쌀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능마크 이것도 좋고요. 찬란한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이렇게 두 번째는 끝. 그럼 삼 차는 이렇게 해체해서 찬란한 엠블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래도 확률이 있는데 지능 좋고요. 찬란한 엠블렘 저기요. 하나. 어? 잠깐만, 스물네 개 해체했는데 이렇게? 찬란한 엠블렘이 이렇게 안 뜬다고? 자, 그럼 다시 해체 갑니다. 어, 좀 더 개봉해서 아바타 해체를 했으니까 더 줘야죠. 이렇게 찬란한 두 개째 떴는데 힘지능이랑 오 세네 개 좋아요. 힘 세 개도 좋고요. 그 아바타 더 받아가지고 아직 풀세트 여덟 개 남았거든요. 자, 그럼 다시 이 다시 일 차 해체. 오 좋아요. 찬란함부터 보이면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찬란한 좋아요. 여기서 모속도 화려한은 좀 싼데 찬란한은 비싸거든요. 그것도 그 자, 그럼 이 다시 이 차 해체는 이렇게 또 찬란한 힘지능 한 번만 보여줍시다 다프네님. 예? 이렇게 해주시면 딱 좋잖아요. 적중률 있게 한 번만 줍시다. 더와도 말고 덜도 말고 이렇게요. 물방 아닙니다. 힘 인벤토리 아니고요. 비싼 거 그러면 힘물크나 이런 것도 주세요. 지능마크 하나만 뜨고 끝입니까? 지능 여섯 개 좋고요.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야 되는 건가? 애매하네. 그 근데 아니 아바타를 풀세트 열아홉 개, 그러면 백칠십일 개의 아바타를 해체했는데 엠블렘이 이거밖에 없어? 찬란하니 얼마나 안 뜬 거야? <laughs> 일 차 정산 좀 싸늘한데? 자, 그럼 일단 정리하고 정산 가보죠. 짜잔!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 정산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적자. 어쩐지 싸늘하더라. 얼마 적자? 촉! 아휴. 자, 그래도 뭐 아직까지 약 팔 퍼센트 적자면 해볼만 합니다. 자파료가 약 일억 정도니까 해볼만해, 해볼만해. 자, 그럼 화려한 합성 준비하시고 플래티넘 엠블렘 십 퍼센트도 아까 본 것 중에 하나 뜨면 좋구요. 자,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하죠. 찬란한 좋구요. 해피월도 좋아요. 컴패션 자 플티인 것 같죠? 빙하시대. 지금은 도박시대. 짜잔. 플래티넘 엠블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찬란한 엠블렘도 좋고요. 이렇게 무지성으로 합성해서 갑자기 힘, 갑자기 지능, 찬란한으로 아니면 플래티넘 엠블렘 짜라란 빈티지. 오, 물크 좋아요. 근데 화려한, 오, 지능 좋죠. 합성할 때 조금 더 신중하게 떠주시면 좋겠습니다. 다프네님. 이렇게 쓰리 아큐 아원. 아니, 딱 타이밍 좋게 뜨면 좋잖아요. 메디가드도 자 플티. 이제 올 것이 옵니다. 지능도 떴으니까 힘으로 딴. 오, 진짜 떴어. <laughs> 아, 근데 좋아야 되나? 뭔가 좀 합성이 좀 이상한데 지금. 그래도 힘지능 하나씩 떴으니까 정산할 때 조금 모속적도 좋고요. 이렇게 돈 되는 것만 떠주시면 더 정산할 때 제가 기쁠 것 같은데 말이죠. 플래티넘 이참에 비싼 거 지금 떠주면 진짜 좋다. 인정? 어, 인정. 이렇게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아! 끝! 끝! 오, 좋아요. <laughs> 부정을 긍정으로 바꾸겠어. 이렇게 말이죠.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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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단 따란. 마지막 쭈르르르륵. 끝. 좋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걸. <laughs> 좀 쎄하긴 한데 일단 이 차 정산 갑니다. 이 차 정산이 끝이 났습니다. 적자 얼마가 적자 됐냐고. 안돼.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거의 이십 퍼센트가량 왔네요. 아, 미쳤다 미쳤어. 나는 행복할 수 없냐. 이거 삼 차 도박 육천오백만이랑 적자 삼천팔백, 즉 약 일억은 또야. 이제 본전이 되는 겁니다. 일억은 뭐다? 빈티지와 정신이 번, 아 오케이, 이건 욕심이고, 달의 커튼 이렇게 뜨자. 아니면 속성의 속옷 마스터리가 이게 평균 하체가 오천오백이랑 정신이 번쩍 이렇게 뜨면 아 뭐 못은 꿈은 크게 가지라고 했어. 일단 찬란한 합성으로 돈 좀 벌고 플래티넘 합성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그럼 준비하시고 찬란한 합성 힘지능으로 플래티넘 십오 퍼센트도 있고요.
있구요. 안돼. <laughs> 이소고 잠깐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오, 정신 차리고 신중하게 가보도록 하죠. 제이서 잡플티. 모상저 말고 모속저 어때? 비헤드도 잡플티 창 나왔네. 마크도 내려가고요. 이렇게 찬란한도 플래티넘도 돈 되는 것 뜨면 나 엄청 기뻐할 거야 다프네님. 이렇게 말이죠. 짠! 제압하지 말고요. 날 제압해서 어떡해. 인물 그 좋아요. 내 골드 제압당한다. 안돼. 다프네님 살려주세요. <laughs> 플래티넘 뜨, 많이 뜨는 거 뭐 희소식이긴 하죠. 합성해서 더 좋은 거 바랄 수 있으니까. 잠식. 내가 잠식하고 있다 다프네님이. 안돼. 어쩐지 괴롭더라니. 어쩐지. 오, 리기검술도 자플티 끝은 아니지만 여기까지. 플래티넘도 일단 돈 되는 게 있는지 확인해봅시다. 자, 일단 새벽이라 확실히 시세를 좀 가늠할 수가 없네요. 왜냐하면 도적 자플 뛰고 도적끼리 합성해도 도적 플래티넘 이제 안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백칠십, 팔십 하는 거 보니까 새벽이라 이상한 것 같은데 그냥 합성해보죠. 이름 있는 플래티넘이 나오면 되니까. 촤! 소울이 그래도 있는데 플래티넘 합성 괜찮지 않을까요? 툰스톤도 광충로도 자플티 안돼. 오! 아무리 소금이라지만 여전히 대검도 비싸지 않습니까? 바로 이렇게. 와! 이게 어디야? <laughs> 바로 내려. 아, 똑같은 소만데 근데 소금 뜨면 안 되니? 화성추, 속성추, 착! 아, 자 그럼 다시 준비하시고 차! 백보신장 잡플티. 아, 자 그럼 다시 차! 아니 이런 거 말고요. 마지막 합성인가요? 아? 자 그럼 이런 것도 이백칠십칠, 삼백삼십, 이백팔십. 에라 모르겠다. <laughs> 안돼. 만연출 출발해라. 비싼 엠블렘. 이렇게. 오! 이것도 좀 비싸겠지? 아, 마지막 도박수 쓰리, 투, 원. 라라라락. 아! 잃어불었어 잃어불었어. 내 골드 잃어불었어. 다프네 피어스 피어스. 입가에 미소가 피어스. 안돼. <laughs> 아, 자 그래 일단 최종정산 갑니다. 최종정산이 끝이 났습니다. 아, 죽자. 나는 언제나 다프네에게 행복할 수 없단 말인가. 안돼. 이러니까 다프네한테 아무도 안 찾아가고 도박도 안 하지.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순식간에 육천사백이 날아갔어요. 제가 광부 실험한 영상 있죠? 이제 킹 돌면 한 캐릭당 백만 골드인데 육십사 캐릭을 돌려야 이거 본전치기 할 수 있네. 나 하루에 여덟 캐릭 돌리니까 육십사 캐릭이면 팔 일이나 돌려야 돼? <laughs> 이게 맞냐 다프네야? 어? 지금 뭐 한방 노릴 거 없나? <laughs> 뭐 한방, 아, 한방 할 거 없나? 어? 잠깐만, 계정공고에 찬란한 하나 남아있었네요. 가보자 가보자.
랜상님 생방은 처음인데 정산 편집의 힘 즉자.
아니 마무리가 어떻게 직자입니까? <laughs> 자 그럼 이 합성도 이렇게 편집이, 오! 이건 기회야. 이거 한 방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플래티넘을 주신 거야. 그죠 다프네님? 갑니다. 마지막 마우스 준비됐니? 마이너스 육천사백, 육천만 골드짜리 플래티넘 한 방이면 돼. 쓰리, 투, 원, 계단! 와, 나 몇 대를 오늘 맞았는데 진짜 딱 깔끔한 마무리네. <laughs> 여러분 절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진짜 할 말이 없다. 그지 마우스야? 에라이 끝! 누가 새벽에 도박 잘 된댔어. 나중에 돈도 좀 있는데 차라리 플래티넘 엠블렘만 잔뜩 사가지고 도박해볼까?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요. 그죠? 차라리. 에이? 에라이.